안녕하세요. OLED ART WAVE 참여 작가 얄루입니다. 제가 평소에 비디오 설치 작업을 주로 하고 있는데 투명 OLED 특유의 그 비디오가 가지고 있는 조형성에 대해서 탐구하게 돼서 너무 즐겁습니다. 동시대의 화두를 함께 고민하고 생각하고 저만의 시각 언어로 풀어서 관객과 소통하려는 거는 되게 중요하다고 항상 생각하고 있고요. 그걸 항상 염두에 두면서 작업을 하려고 해요. 피클시티라는 시리즈를 작업하고 있는데요. 이건 sci-fi fairy tale이라고 장르를 지었고 신화적 상상력과 과학적 단서를 베이스로 우주만큼 잘 알려지지 않은 심연에서의 인간 비인간 생태계를 표현해가는 작업입니다. 지금 작업실에서 되게 재밌게 실험하고 있는데 당연히 이렇게 투명 OLED는 서로 이렇게 겹쳐서 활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냥 TV 스크린과는 다르게 이렇게 뭐 걸어 다니면서도 경험을 할 수 있고, 그 특유의 조형성이 있어서 그 조형성을 계속 이런저런 다양한 가능성을 모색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즐겁습니다.